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멋있다.
무기고 vertical 해놨어요.
왔다.
무기고 하나, 무기고에 하나.
Located a bomb.
아이방에 있네.
알았어.
무기고에 캐슬 라. 무기고 캐슬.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1층 내려갔어.
떨어졌다. 가자.
슬라이. 얘 핑계.
나이스.
Op 4 neutralized.
공사장이랑 침식캠 있습니다.
아, 드론 먹어 걸렸어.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네. 보세요. 가지고 계신가요? 네. 공사장까지 가세요.
지금 됐어. 공사장 안 돼.
타고 하나.
차고.
You have located a bomb.
상금에 하나.
차고 드랍사.
이거 혹시 그 CC창 뜯어주실 수 있어요?
뜯었어.
CC창 뜯었어?
야, 야 1층 창고 라운지 간다. 동계. 동계. 나이스. 하나 몰라. 야 공사장 사운드. 공사장. 문 들어간다. 나이스.
와, 브리핑 너무 좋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지, 그러면 잉이 소용이 없어지잖아.
누가 들어가서 설마해주면 돼서 잉 뿌리고 제가 밖에 잠그면 돼.
아, 그러면 디퓨저를 주시면 되겠네.
너무 화끈해버렸지.
내가 그냥 바로 독 밖으로 그냥 바로 띠밥마 그냥 안돼 좁혀.
일단 큰창 구석이 없어.
살아세 설. 아, 뭐야. 싹다에서 나왔어. 큰창 간다.
흰개.
Four last stop standing.
흰개. 흰개 있어.
이제 식당 가서 식당.
샷 통과.
아, 샷 빠따 빨라야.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개쩔었다 진짜. 잉 백업 개쩔었다 진짜. 그 정도?
그러면 여기를 존나게 쏘면은 아, 안 죽네.
이제 막는다고?
어이 깜짝이야.
Nice. Wow. 야호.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내 거 트위치 드론 좀 봐줄 사람.
제가 봐드릴게요.
아이방에서 아직 안 나왔거든요.
아니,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이 깜짝이야.
쪽으로 빠진.
어디로?
오, nice.
트로피 쪽으로 갔는데.
죽은
나가 잡았어요.
Nice.
I'm going to scout around. 힘 껐어요.
네.
나 들어왔어.
아, 또 부상이야 또. 어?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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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지나 가자.
카이드 이렇게.
Nice nice.
이게
나 정문 창.
뭐야?
Swapping mags.
에이. What? 야, 이거 창 안방창에 썬더버드인데 이거 나 왜 창 안 깨진 걸로 보였지? 대놓고 깼네 그냥.
아, 잠깐만 타이밍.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저 큰 창 와서 각 좀 잠가주세요. 가능하신 분?
아무도 없다. 아, 있네.
왔어요, 왔어요.
흰개 한 명 가져도 좋을 것 같은데.
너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Nice.
아, 그냥 보고 있을걸. 괜히 쫄아가지고 나갔네.
천천히 하죠. 다락방에 하나.
기다려봐.
5 seconds to insertion.
두 번째 드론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무도 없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진짜 아무도 모름. 최소 2kill. 진짜 아무도 모름.
You located a bomb.
2kill, 3kill.
뒤에는 보지 마세요 아직은. 뒤 뒤 뒤 뒤. 4kill 들어가자. Wow, amazing. 이게 아마루? 이게 아마루? This is 아마루.
<laughs>
You have located a bomb.
쟤 뭐?
어? 응? 도와주러 갈라 했는데.
아, 뮤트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씨. 저 너무 시강이 심해가지고 쏴버렸어. <laughs> 원래 뮤트 먼저 쐈어야 되는데.
나중에 핑계조만 가면 돼.
바로 갈 거야?
어, 바로 갈 거야.
이거 기본캠 안 돼요?
해야죠.
기본캠 깨야죠. 아이고, 이거 들켰다. 기본캠 나
아니.
너 어떻게 하더라?
아, 이거 아래 이미 계속 까놨다. 잠깐만. 아, 이미 까놨다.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야 돼.
이거 다락방 항상 봐줘야 돼. 나 장전 중이야. 프로스트 없다며. 아, 없길 바랐는데.
살려주세요. 이거에 사람 있어요. 아!
아니.
그렇지.
지랄 유명.